요번에 새로 인테리어 하는 것입니다. 오픈한 집이 오픈한 집. 천장 리모델링. 저희가 사장님이고, 여기가 주방입니다. 메뉴판. 이 실내 인테리어입니다. 여기는 별로 보여줄 게 없습니다. 사장님이 지금 밥을 푸고 있습니다. 금방 한 밥입니다. 금방 한 밥. 남자가 아닙니다. 반찬을 주시려고 준비 중입니다. 반찬을 정성스럽게. 주방이 이렇게 큽니다. 이야, 홀이 이렇게 커요. 비싼 금이 여기 개방인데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뭐 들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가 들었을까요?
앞접시 드릴까요?
아니.
맛있게 드세요.
네. 자가자가 껐습니다. 순대국이 이렇게 쫙 끓여야 맛이 나죠. 요렇게 나옵니다. 와, 먼지 썼지 않습니까? 이야, 요거 한번 먹어보세요. 맛있습니다.